안녕하세요. 이수연TV의 이수연입니다. 네, 제가 오늘요 되게 지금 설레요. 왜냐면 지금 먹으러 왔거든요. 근데 사실 저 먹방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엊그저께 먹방 보면서 되게 이게 먹고 싶은 곳이 생겼어요. 그래서 한번 직접 정말 맛있는지 확인차 왔습니다. 제가요 오늘 감탄고토라는 고사성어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려고 왔지만 일단 음식이잖아요. 음식과 상관이 없지만 달감자에 삼킬탄자, 쓸고자, 토할토자예요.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라는 고사성어예요. 아시겠지만 우리가 내가 필요할 때는 많이 쓰다가 내가 필요 없으면 버린다는 토사구팽과 비슷한 말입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이런 일이 많이 있겠지만 우리가 팽당했다는 소리 많이 하잖아요. 나는 그런 때 어떨 때 이런 마음이 들었는지 좀 이런 얘기를 해보고 싶었지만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서요. 이게 되게 이거는 입장 차이라는 게 있을 것 같아요, 분명히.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제가 개인적인 생각은 말하기가 좀 그래요. 오늘은 이렇게 좋은 음식점을 제가 먹어보고 소개를 할 건데요.
아, 설명 좀 해주세요. 홍합탕하고 짜장밥이요.
안녕하세요.
네.
저 여기 고사성어로 찍는 생활의 지혜라고요. 옛날 이게 한자성어로 이렇게 설명하는 방송이에요. 개인 유튜브고요.
예. 예, 예.
맛집이라서 저 그냥 정말 맛있는지 찾으러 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사실 배고파서 왔어요.
감사합니다.
네, 먹는 방법.
예. 제가 지금 비비면서 이제 말하기가 그러니까요.
네.
비빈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네.
저도 막 시장할 때는 양파를, 파프리카 막 그냥 깨물어 먹어요. <laughs> 저보다 훨씬 잘 아시겠지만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성분이 다 있잖아요. 하나하나.
네, 네.
빨간 색깔 노화 방지, 노란 색깔 심혈관이라고 하더라고. 또 초록색은 비타민C 많고.
여기 다 좋은 거 있어요. 해물은 간 좋고 버섯도 그렇지. 어떻게 말할 수가 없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먹으면서 이렇게 영양 성분 생각한 적 없어요. 아, 이게 색깔별로 이렇게 판단을 하면 되겠네요.
예. 그리고 물도 양파 껍질 물이고요. 이제요, 이 음식을 손님들께서 덜어서 드시다가 내 입의 겨자가 약하다 하면은 개별적으로 취향에 맞게 드세요.
아, 네네. 아, 고맙습니다.
여기 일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김치도 집에서 담는 거, 물 양파 껍질 물이고, 됐죠?
네네, 고맙습니다. 어머님이시고 아드님이시라고 아까 소개를 받았고 아드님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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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가족이 다 하신다고 그런 것 같은데요. 제가 잘 모르니까 설명 좀 한번 해줘 보세요. 어떻게 제가 이 가게를 저 그냥 찾아온 거거든요.
저기 내가 할 말 하나 또 하나 있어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게 청양고추는 집에서 어머니가 직접 담그시고요. 아버님이 주방에서 또 직접 하신대요. 가족이 다 하시는 곳이라 뭐 방송도 잘 모르지만 이렇게 온 가족이 이렇게 정성 들여 좋은 재료로 한다고 하니까 일단 저희는요 먹으러 왔잖아요. 맛있게 먹을 건데 저희 이렇게 찍는 거에 대해서 흔쾌히 이렇게 찬성을 해주셔서 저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오늘 사실은 양장피를 좋아하기도 하지만요, 이렇게 짜장밥도 주고요. 이 홍합탕을 준다는 말에 사실 혹해서 왔어요. 왜냐면 저렇게 한 가지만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항상 짜장면집에 오면 고민하는 게 짬뽕 짜장면 이렇게 고민하거든요. 근데 양장피하고 고민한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양장피를 먹으면서 짜장면이 맛있는지 짜장면을 먹으면서 홍합탕이 맛있는지는요. 자, 감탄고토 있잖아요. 요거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어떨 때가 감이고 어떨 때가 곤지 그거는 상대편과 나와 대화 소통도 사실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토사구팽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입장 차이라는 게 있을 것 같고요. 분명한 건 내가 맛을 알아야, 그쵸? 맛있는지 또 남한테 얘기를 해줄 수 있는지를 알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좀 고사성어로 푸는 생활의 지혜라기보다는요, 제가 그냥 오늘 이런 이야기를 여기서 풀어낼 수 있는 이 환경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또 맛집 있잖아요. 맛집을 구경만 하지 마시고요. 저처럼 이렇게 찾아와 보세요. 사실 똑같은 돈 가지고 거리도 멀지 않잖아요. 여기 대전 중구예요. 중구면은 대전역에서 얼마 안 멀거든요. 사실 걸어 다녀도 되는 문화잖아요. 지하철 타도 되고. 그러니까 직접 와서 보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저 이제부터요, 걸어 다니고 기차 타고 다니고 버스 타고 다니고 이게 가까운 곳부터 다니려고 합니다.
어서 먼저 드세요, 음식이.
예. 먼 곳을 가지 않고요. 가까운 곳에 맛집을 제가 왔습니다. 여러분 저 맛있게 먹을게요. 근데 아까 먹는 거 찍을 수가 없어 갖고요. 근데 여기 사장님이요, 저희 서비스 주셨어요. 다른 팀 몰래요.
여기 생활의 달인 뭐 이런 데서 방송 찍자는데 다 거부하셨대요. 근데 저희가 너무 맛있게 먹어서 이 면 서비스를 주셨는데요. 이 면이요, 양장면이래요. 양장면. 직접 와서 드셔보셔야 돼요. 이 면을 먹고 제가 너무 맛있다 그랬더니 요거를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감탄고토 토사구팽, 조금 사실은 속상한 말이기도 하고 화가 나는 말이긴 하지만 그런 거 말고요. 이렇게 맛있는 걸 먹고요. 맛있는 대화를 하는 걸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수연TV 여기요. 봉봉원 목척교에 있는데요. 한번 찾아와 보세요. 저도 먹방 보고 왔지만 요거 보고요. 한번 찾아보시면 여기 가족분들이 다 하시는 거니까 저 먹는 거 한번 보실래요? 저 오늘 겨자 옷 입었습니다. 이 겨자 맛이요. 아주 색달라요. 다이어트에도 좋대요. 여러분, 자, 가위 저 한 입에 못 먹어요. 잘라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